온두라스, 즉 스페인어로 레푸블리카 데 온두라스는 중앙아메리카에 있는 공화국입니다. 수도는 테구시갈파다. 주민 구성은 메스티소가 다수를 차지하며 공용어는 스페인어를 다수 사용합니다. 온두라스라는 국호는 스페인어로 깊은 곳 또는 깊음을 뜻합니다. 이 이름의 유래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1502년 이 지역을 항해하면서 붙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콜럼버스는 온두라스 해안 인근의 바다가 매우 깊고 위험하다는 점에서 감명을 받았고 이를 온두라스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스페인어 단어 hondo라는 깊이를 의미하며 복수형인 온두라스는 이 지역의 깊고 험난한 해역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. 또 다른 설에 따르면 온두라스라는 이름은 스페인 정복자들이 처음 도착했을 때 이 지역의 바다에서 느꼈던 어려움과 위험을 표현한 것에서 유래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콜럼버스가 감사하게도 이 깊은 곳을 벗어났다. Gracias a Dios que hemos salido de estas Honduras 라는 말을 했다는 기록도 있는데 이는 온두라스라는 이름의 기원이 된 것으로 여겨집니다. 그 후 스페인 식민지 시기를 거쳐 이 지역은 독립 후에도 온두라스라는 이름을 유지하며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